청취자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요. 어, 인공지능, 특히 그 생성형 에이아이가 교육 현장을 단순히 바꾸는 걸 넘어서요. 이 교수님들의 역할 자체를 좀 재정의하고 있다는 점이 눈에 띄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
에이아이가 교육기술 개발의 문턱을 확 낮추고 있다. 뭐 이런 이야기인데요. 오늘은 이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.
네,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죠. 이 자료들을 보면 에이아이가 학생 개개인에게 최적화된 그런 학습 경험을 제공할 잠재력이 크다는 걸 보여주는데요. 근데 동시에 어, 이 모든 변화를 이끄는 주체는 여전히 교수님이라는 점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어요.
그렇죠. 저도 그 부분이 가장 인상 깊었는데 교수님들이 이제 뭐 복잡한 코딩 이런 거 없이도 에이아이에게 원하는 걸 얻기 위한 명령어, 그러니까 프롬프트라고 하죠.
네네, 프롬프트.
그걸로 맞춤형 학습 도구를 직접 만들 수 있다. 이 점이거든요. 이건 단순히 기술을 쓰는 걸 넘어서 음, 교육 현장의 필요를 제일 잘 아시는 교수님이 직접 빌더이자 혁신가가 된다. 이런 의미 같아요.
맞아요. 심지어는 그 프롬프트를 잘 만드는 설계도나 템플릿 같은 개념으로 blueprint라는 말까지 나왔더라고요.
아, blueprint요?
네. 그 교수님의 어떤 교육 컨텐츠 전문 지식, 그리고 교수법에 대한 깊은 이해가 에이아이 기술과 딱 결합될 때 이 엄청난 시너지가 나는 거죠.
그렇군요. 이렇게 만들어진 에이아이 도구들은 이전에는 좀 상상하기 어려웠던 그런 혁신적인 학습 기회를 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요. 학생들이 역할극처럼 실제 상황에 막 지식을 적용해보는 그런 개인 맞춤형 시뮬레이션 있잖아요.
네네.
이걸 교수님이 굉장히 빠르게 제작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와, 직접 해보는 것 외에 또 다른 방식도 있을까요? 그러니까 그냥 지식만 전달받는 게 아니라 좀 더 어, 다른 활동들이 궁금한데요.
네, 그게 중요합니다. 단순히 정보만 이렇게 습득하는 걸 넘어서요. 학생들이 에이아이가 만든 결과물을 보고 비판하게 한다거나 아니면 반대로 학생이 에이아이한테 특정 내용을 가르쳐 보게 하는 활동도 설계할 수 있어요.
학생이 에이아이를 가르친다고요?
네. 후자의 경우 이게 가르치면서 학생 스스로 개념을 훨씬 깊이 이해하게 되거든요. 이걸 프로테제 효과라고 부르기도 하고요.
아, 프로테제 효과.
네. 지식을 잘 구조화하는 능력을 키우는데 아주 좋은 방법이죠.
와, 에이아이를 가르친다니 이건 정말 생각의 전환인데요. 학생 역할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네요.
그렇습니다. 거기서 더 나아가면요. 에이아이랑 학생이 협력해서 뭔가 결과물을 같이 만드는 공동 창작 활동도 가능해요.
공동 창작이요? 예를 들면 어떤 거죠?
음, 예를 들어서 동료 평가에 사용할 사례 연구 같은 거를요. 에이아이랑 같이 막 토론하면서 만들어가는 거죠.
재밌겠네요.
네, 이 과정에서 학생들은 자기 생각을 좀 더 명확하게 표현하고 또 다양한 관점을 탐색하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아이가 개인 맞춤형 멘토나 튜터 역할도 할 수 있어요.
아, 튜터 역할까지?
네, 학생의 이해도를 에이아이가 파악해서 거기에 맞는 설명이나 피드백을 딱 제공하면서 심층 학습을 이끌어주는 거죠.
들어보니까 정말 다양한 활동들이 결국 교육 경험의 개인 맞춤화로 이어지는 거군요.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딱 맞는 속도와 방식으로 학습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고요.
네, 바로 그 개인 맞춤화 측면이 있고요. 더 나아가서는 교육의 어떤 변혁 가능성까지 보여주는 겁니다.
변혁이요?
네, 교수님이 이런 도구들을 직접 만들 수 있다는 건 뭐 거창한 시스템 변화 이런 거 없이도 교실 단위에서부터 혁신이 가능하다는 뜻이거든요. 이게 바로 교육기술 개발의 민주화라고 할 수 있죠.
아, 교육기술 개발의 민주화.
네, 여기서 핵심은 기술 자체가 아니라 교수님이 자신의 어떤 교육 철학에 기반해서 학생들의 필요에 맞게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는 것, 그게 중요한 겁니다.
듣기에는 정말 혁신적인데 교수님들이 실제로 이런 도구를 효과적으로 만들고 또 활용하려면 어떤 점이 중요할까요? 이게 혹시 교수님들께 또 다른 어떤 기술적인 부담만 더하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.
아, 그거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. 그래서 자료들이 교수님의 역할이 오히려 더 중요해진다고 강조하는 거예요.
더 중요해진다고요?
네, 에이아이의 강점, 그리고 한계점, 이걸 명확히 아셔야 하고요. 프롬프트를 만들 때 아주 신중하게 설계하고 또 충분히 테스트를 해봐야 합니다.
음, 테스트.
네, 그리고 단순히 에이아이를 도입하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학생들이 에이아이로 활용한 경험을 통해서 뭘 배웠는지, 이게 학습 목표랑 어떻게 연결되는지, 이런 걸 성찰하고 토론하도록 이끌어주는 역할이 필수적이라는 거죠.
그렇군요.
네, 즉 에이아이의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내려면 교수님의 어떤 비판적인 안목, 그리고 적극적인 개입과 피드백, 또 교육적인 감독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.
결국 에이아이는 교수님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교수님의 그 교육 전문성을 오히려 더 강화시켜주고 교육 목표 달성을 돕는 아주 강력한 조력자가 될 수 있다. 이런 말씀이시네요.
정확합니다.
아, 오늘 보내주신 자료 덕분에 에이아이가 가져올 교육의 미래, 특히 그 교수님의 역할 변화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. 교수님이 이제 빌더이자 혁신가로 나아간다는 점, 이게 정말 핵심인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.
네, 어떤 질문인가요?
만약에 교수님들이 이 프롬프트와 blueprint라는 걸로 비교적 쉽게 맞춤형 교육 도구를 직접 만들 수 있게 된다면요. 우리가 지금까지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왔던 교과서나 커리큘럼의 개념은 앞으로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?
아, 교과서나 커리큘럼의 개념 자체요?
네, 각 교실의 필요에 따라서 끊임없이 막 진화하는 그런 살아있는 학습 자료의 등장을 한번 상상해 보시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.